일본은 현재 하루 코로나 감염자는 4,500명, 하루 사망자는 90명에 이르는 엄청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일본의 시민들도 80%가 올림픽 개최를 반대하는 상황에서 일본 내부는 심각한 패닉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어처구니 없는 기사가 일본의 JB프레스 신문사를 통해 5월 31일 공개되었습니다. 일본의 스가 총리가 올 여름 도쿄올림픽에서 약 16만 개의 콘돔을 선수촌에 무료 배포하겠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게다가 선수촌에서 판매하지는 않지만 교류를 목적으로 하는 주류 반입을 허용한다고 하며 대회조직위원회 담당자는 선수들은 자기 관리에 능하기 때문에 절도 있게 행동해 줄 것을 믿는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현재 한 달 사망자는 2,500명에 달하는 질병관리 후진국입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16만 개가 넘는 콘돔을 뿌리고 술까지 먹을 수 있는 올림픽을 열려하고 있으며 그에 대해 일본의 일부 언론들은 스가 총리를 맹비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가장 어처구니 없는 일이 또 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가 도쿄올림픽 기간 중 코로나19에 선수들이 감염될 경우 IOC나 일본 정부의 책임이 아닌 참가한 선수 본인 책임이라는 동의서의 서명을 강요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본의 올림픽 플레이북에서는 자신의 책임하에 올림픽에 참가하기로 동의한다는 문구가 삽입되었다고 아사히신문은 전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친목을 도모하도록 술을 반입하고 그리고 16만 개의 콘돔을 뿌리며 코로나에 걸릴 경우 참가한 선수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지우는 이상하고도 너무 이상한 일본의 올림픽. 이런 게 가능한 나라, 일본은 선진국일까요? 먼저 부끄러움을 아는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상암동 튜브였습니다.